네, 숫자로 보는 글로벌 증시입니다. 오늘 첫 번째 숫자 독일로부터 나온 숫자인데요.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. 5입니다. 독일에서 기업 신뢰 지수가 나왔습니다. 지수를 확인해 보시면 101.4를 기록하면서 전달에 102.3은 물론이고 시장 예상치인 102.5도 하회했는데요. 2년 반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. 블룸버그 통신은 전문가의 말을 인용해서 ECB 채권 매입 발표에도 기업들의 불안 심리 여전히 걷어지지 않고 있기 때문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. 독일 내 산업 자본 투자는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2분기 0.9% 줄어들었고 공장 설비 투자는 2.3%가 감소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. 다음 숫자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다음 숫자는 바로 10입니다. 바로 다음 달 10월 IMF 쪽에서 세계 경제 성장률 전망치 하향 조정할 수 있다라는 발언이 나왔습니다. 라가르드 총재는 세계 경제가 7월 예상치보다 약해질 수 있다라고 얘기했는데요. 7월 당시에 IMF 측에서는 올해 성장률 전망치를 3.5%로 그리고 내년 성장률 전망치를 3.9%로 전망한 바 있습니다. 라가르드 총재는 또 유럽이 여전히 글로벌 경제 위기의 진앙지가 될 수 있다라고 경고했고요. 유로존의 금융 동맹이 하루빨리 출범해야 된다라고 코멘트를 남겼습니다. 오늘의 마지막 숫자 확인해 보겠습니다. 오늘의 마지막 숫자는 500만입니다. 애플이 출시 3일 만에 500만 대 이상의 판매고를 올렸습니다. 놀라운 판매량인데요. 애플 CEO는 아이폰 5에 대한 수요는 믿을 수 없을 정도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. 하지만 시장의 기대치는 높았습니다. 당초 예상에 이 판매량에 미치지 못한다고 이야기를 나누면서 오늘 1.3% 하락률이 애플 쪽에서 포착이 됐는데요. 지난 23일에 팍스콘 쪽에서 일시 폐쇄가 일어났습니다. 대규모 폭력 사태가 일어났기 때문인데요. 이에 따른 생산 차질에 대한 우려도 주가에 부정적인 영향을 받았습니다. 한편 이 아이폰 5는 오는 28일부터 22개국에서 그리고 연말까지는 100여 국에서 판매를 앞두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숫자로 보는 글로벌 증시였습니다.